어, 오늘 저는 청매실 농원에 놀러 왔습니다. 야, 이게 참 볼만하네요. 지금 장독 한번 보이소. 이거 다 매실 원액 해놓은 것 같은데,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예, 단, 광양 단암마을 매실 축제하는 그 마을인데, 와, 정말 잘 해놨네요. 와, 이 항아리들 보니까는 옛날 생각나네요. 참 이거, 아, 이 안에 얼마나 매실 원액들이 맛있게 저장되었을까요? 아, 너무 좋습니다. 야, 하동에서 가까운데 이런 데로 여행도 오고 하면 참 좋겠네요. 아, 풍광이 딱 죽입니다. 이렇게. 좀 더 쉬겠다.
여기서 찍어주세요.
이거 유튜브 나옵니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